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장기화되고 있는 가운데 러시아 내의 과학자들과 우크라이나의 과학자들이 망명길에 오르고 있습니다. 두 나라의 과학자들은 각각 다른 이유로 나라를 떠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우크라이나의 경우 많은 과학자들이 이미 전쟁이 발발하기 전 연구자료들을 챙겨 우크라이나를 떠났다는 사실들이 밝혀졌습니다. 2014년 크림반도 위기사건 당시 우크라이나 동부의 루한시크와 도네츠크에서 우크라이나 정부군과 친러 반군과의 전투로 인해 이 지역의 18개 대학은 다른 곳으로 이전하기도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많은 연구자들이 집과 실험실을 잃은 경험이 있기 때문인데요. 당시 실험실을 잃고 다른 곳으로 이전한 국립 도네츠크대 일리아 카드즈이노프 연구부 총장은 기존의 관계를 잃고 모든 것을 새로 구축하는 일은 고통스러웠지만 새로운 관점을 제공했다고 밝히며 러시아와의 관계를 끊고 다른 나라와의 협력을 새로 맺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과학계에서는 이들의 연구 성과가 전쟁으로 인해 완전히 무너지는 것을 원치 않으며 그 때문에 자신들을 받아줄 나라들을 찾고 있다고 전하고 있는데요. 전쟁을 피해 우크라이나를 떠난 과학자들은 새롭게 시작할 나라를 찾고 있으며 자신들의 연구를 진행할 방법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이들 중 많은 과학자들이 한국으로 망명을 신청할 것이라고 관측되고 있어 큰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Go go to.
우크라이나의 과학자들이 대규모로 우크라이나를 떠나 해외로 흩어지고 있는 한편 러시아의 과학자들도 러시아를 떠나 대규모 이탈을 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많은 러시아의 과학자들은 푸틴의 전쟁에 대한 반대 의사를 내비추고 있으며 학계에서도 직접적으로 푸틴을 비난하고 나섰는데요. 지식인 계층인 과학자들은 러시아 내부에서 우크라이나의 영토를 향해 러시아가 시작한 적대 행위에 대해 강력하게 규탄하기 시작했습니다. 막대한 인명 손실을 초래하고 세계의 안보를 위협하는 모든 책임은 자신들의 조국인 러시아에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인데요. 소련 시절 우크라이나와 러시아는 하나의 나라였으며 우크라이나가 고향이거나 우크라이나에 친척이 있는 러시아인들은 한 둘이 아닙니다. 러시아의 지도부의 욕심 때문에 벌어진 전쟁에 많은 죄 없는 이들이 희생되는 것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거기다 자신들의 친척들이 우크라이나에 살고 있다면 반대를 안 하는 게 오히려 더 이상한 것이죠. 하지만 이들에 대해 푸틴은 쓰레기, 배신자라는 발언을 하며 무자비한 탄압을 진행 중에 있는데요. 때문에 많은 러시아 과학자들이 망명길에 오르고 있습니다. 현재 많은 러시아의 과학자들이 한국행을 택하고 있는데요.
이들은 자유로운 연구 환경이 보장되고 민주주의 국가인 한국으로 오겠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수년 전 한국으로 귀화한 러시아 출신 블라디미르 사벨리에프 박사는 3차원 디스플레이 분야에서의 권위자로 국제 유명 저널의 논문 12편과 국제학술회의 논문 19편, 특허 등록만 5건을 발표한 전 세계 최고의 권위자입니다. 2000년에 한국에 처음 들렸던 그는 인정 많은 한국인과 그 편안함에 완전히 매료되었다고 합니다. 그는 처음에는 IT 분야에서 최고의 기술을 가진 한국에 대해 단순히 기술적인 면을 교류하고 싶은 목적으로 한국에 왔으나 며칠 동안의 생활에 한국인들 특유의 정에 빠져버렸고 그 이후로 한국을 떠나지 않았고 결국 한국인으로 귀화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사벨리에프 박사는 서구인은 다소 개인주의적인 면이 있으나 한국인은 이웃에 관심이 많고 정이 많다는데 놀랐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한국의 자연은 부드럽고 친근해서 다소 위험적인 모습을 띠는 유럽 강산과는 다르다며 한국의 모든 면에 애정을 보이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문체부 산하의 해외문화 홍보원에 따르면 러시아인들은 전 세계에서 한국에 대한 긍정적 호감도가 95%가량으로 가장 높으며 이는 한국이 러시아와 많은 경제협력을 하면서 러시아 내 한국 브랜드와 제품들이 큰 인기리에 판매하여 한국은 선진국이라는 공식을 가지고 있고 러시아인들의 기호식품인 초코파이와 도시락의 나라라는 인식도 한몫하여 미국이나 일본 같은 서방 국가들에게는 반감을 많이 가지고 있지만 그와 반대로 한국에 대해서는 친밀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또한 러시아인들에게는 영웅과 같은 전설적인 가수 빅토르 최가 한국계였다는 것에 대한 친밀함도 어느 정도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냉전 시절 미국과 맞먹던 수준의 초강대국이었던 소련은 비록 마지막에는 체제 경쟁에서 자본주의에 패배하여 역사 속으로 사라졌지만 냉전 시대 소련의 기술력은 미국과도 맞먹을 정도였습니다. 서로 상반되던 체제로 대립하던 미국과 소련이었기에 군사기술과 핵물리학, 우주기술 분야에서는 서로 상대방의 기술을 넘어서기 위해 기술 개발에 투자를 아끼지 않았고 소련은 비록 경제적으로는 미국에 뒤처지게 되었지만 과학기술 분야에서만큼은 미국에 밀리지 않을 정도의 기술적 성과를 만들어냈습니다. 소련의 기술적 성과는 인류 최초의 우주비행사 유리 가가린과 우주복을 탄생시켰고 세계 최초의 인공위성인 스푸트니크, 화공과생이라면 기본적으로 외우고 다녀야 할 주기율표, 지금은 많이 사용하지 않지만 ZIP 파일만큼 많이 사용하던 RAR 형식의 압축 파일, 그리고 모든 사람이 태어나 적어도 한 번 이상씩은 해봤을 게임인 테트리스 등 소련은 전 세계의 모든 과학 분야에 큰 영향을 끼쳤으며 그만큼 뛰어난 기술력과 과학자들을 배출시켰습니다. 소련이 무너진 이후에 많은 과학자들이 뿔뿔이 흩어졌지만 러시아는 소련의 원천 기술을 그대로 계승했고 아직도 많은 과학자들이 러시아에 남아 있습니다.
지금도 러시아의 로켓 기술과 핵물리학, 화학기술 등 여러 기초과학 기술은 여전히 미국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미국 공군이 주관하는 우주개발 계획의 주력 로켓이자 미국이 개발하는 신형 무인 우주왕복선인 X-37B를 실어 나르는 애틀러스 5의 엔진도 러시아의 엔진을 돈을 주고 사와서 사용할 정도이죠. 러시아의 기술은 한국의 군사기술 개발에도 많은 영향을 주었습니다. 현재 세계 최고 수준의 전차라고 불리는 한국의 주력 전차인 K2 흑표전차는 미국에서 받은 K1 전차의 기술과 러시아의 T-80U를 한국이 분석하여 얻어낸 기술로 만들어낸 무기이며, 국군의 방공무기인 천궁 대공미사일은 러시아와 공동 개발을 통해 만들어진 무기체계입니다. 또한 한국의 우주발사체 누리호의 엔진은 러시아가 기술을 준 것은 아니지만 러시아가 한국에 판매한 RD-151 엔진을 통하여 그 기술을 습득하기도 하였습니다. 러시아의 많은 과학기술 중에는 한국에 없는 기술들이 많기 때문에 현재 과학자들의 대량 탈출은 한 명이라도 더 데려오는 것이 이득이라는 평이 많습니다. 어떻게든 그들이 가지고 있는 노하우를 습득할 수 있다면 몇 억이나 몇십억을 주어도 아깝지 않은 기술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한편 우크라이나도 과거에는 러시아와 마찬가지로 소련의 일부였습니다. 소련의 과학자들 중에서는 우크라이나 출신 과학자들도 많았고, 많은 우크라이나 출신 과학자들은 소련이 무너지고 우크라이나가 무너진 이후에도 그대로 우크라이나에 남게 되었죠. 우크라이나에는 러시아 못지않은 소련의 유산이 많이 남겨졌는데요. 과학자들 이외에도 많은 연구시설과 무기공장 등 특히 군사기술면에서 우크라이나가 가지고 있는 기술은 러시아 못지않았습니다. 하지만 막 독립한 우크라이나는 매우 가난했고 우크라이나는 많은 과학자들을 제대로 먹여 살릴 형편이 되지 못했죠. 이 당시 우크라이나 출신의 많은 과학자들과 기술이 해외에 유출되기도 했습니다. 특히 중국은 이때 우크라이나의 기술을 많이 획득할 수가 있었는데요. 중국이 자랑하는 항공모함인 랴오닝함은 우크라이나에서 만들어진 항공모함을 중국이 가져와서 쓰고 있는 것이며, 중국 공군이 쓰고 있는 대부분의 항공기는 러시아 항공기의 기술을 베낀 것으로 그 기술을 가져다 준 것이 우크라이나 과학자들이었죠. 최근 들어 중국은 우주굴기 사업이라며 우주개발에 열을 올리고 있는데요. 불과 몇 년도 되지 않는 사이 중국의 로켓과 우주기술은 우주정거장을 띄워 올릴 만큼 큰 기술적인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그 기술을 제공한 것이 바로 우크라이나 출신의 과학자들입니다. 최근 10여 년간 중국의 우주기술과 군사기술이 이전보다 월등히 좋아진 배경에는 많은 우크라이나 과학자들의 중국으로의 유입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이제는 우크라이나 과학자들도 한국이 적극적으로 스카웃을 해올 필요성이 생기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인들에게 한국은 동경하는 선진국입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이 한국을 배우자는 공익 광고를 찍었을 정도로 우크라이나인들의 한국에 대한 동경과 관심은 러시아인들 못지않은데요. 이 때문에 우크라이나를 탈출한 많은 과학자들이 한국행을 선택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은 최첨단 IT 기술과 네트워크 기술 등 21세기형 하이테크 기술이 굉장히 앞서 있는 나라 중 하나입니다. 그렇지만 기초과학 분야는 한국이 취약한 분야이기도 하죠. 반대로 러시아는 기초과학 분야는 강하지만 한국 같은 최첨단 IT 기술에는 약합니다. 서로가 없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이번 전쟁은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불행한 일이지만 한국의 국익을 생각하는 관점에서는 반드시 과학자들을 한국으로 받아줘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우리가 가지지 못한 기술의 연구와 개발이 급속도로 진척될 수 있는 큰 기회를 잡을 가장 적절한 찬스가 눈앞에 펼쳐진 상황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양질의 컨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